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칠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너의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아멘. 우리들이 어제 보았던 말씀에서 하나님은요, 이 아브라함에게 너무나 큰 축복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가장 큰 축복은요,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많은 내용들, 그 화려한 내용들이 아니라 내가 너를, 내가 내 언약을 하시면서 지금 너에게 축복하는 너의 주인이 바로 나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는 가장 큰 위로이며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언약을 지키고 너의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은 잘 믿지 못하고 의심했던 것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철저했던 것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지키라는 명령 역시도 무조건 순종해야 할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십 절에 이어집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아브라함이 지켜야 할 명령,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언약은 바로 남자는 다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할례가 무엇인지 말씀하시죠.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할례는요, 바로 남성의 성기 끝 피부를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의 이 명령에 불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이 십사 절에 이어집니다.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불순종은 곧 언약을 배반하는 것이고 그 결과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요, 불순종이라고 말하고 불순종은 곧 죄고 이렇게 불순종과 죄의 결과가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어, 단어 몇 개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언약이라는 말은요, 이 말의 원어의 유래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바로 이 말씀에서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그 창조가 언약의 어원입니다. 그러니까 풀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언약은요, 내가 너를 창조했기 때문에 반드시 너를 책임지고 먹일 거야. 이것을 고백하며 살 수 있겠니? 라는 것을 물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언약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지킨다는 것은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성기의 피부 끝을 잘랐느냐 자르지 않았느냐 라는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나의 평생을 이 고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에요. 아브라함에게는 이 신앙 고백의 표징이 바로 할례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단어가 지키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언약을 지키다 라고 할 때 이 지키다라는 말의 원어의 의미는요, 단순하게 약속을 지킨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울타리를 쳐서 든든하게 보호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언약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셨을 때 이것은요, 언약을 따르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언약이 말씀하고 있는 그 본질을 너의 삶 속에 보호하라, 그렇게 지켜라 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는가 하면 단순하게 할례를 받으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이 아니죠. 언약의 본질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 언약의 본질이 무엇이었어요? 나와 너 사이에 서로 고백해야 할 마땅한 고백이 흔들리지 않도록 너의 삶 속에 울타리를 쳐서 그 신앙 고백을 보호할 것을 명령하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고 계신 명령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요, 우리 스스로를 볼 때도 물론이거니와 누군가를 바라볼 때에도 저 사람이 할례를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그것만 보는 거예요. 할례의 의미와 본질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언약의 본질이 아닌 보여지는 그 흔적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선명하지 않고 흐릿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부분에 본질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 신앙생활의 본질을 알고 있는지, 할례가 무엇인가 하는 그 본질을 알았습니까? 언약이 무엇인가 하는 그 본질을 알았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른 방향으로 할례의 의미를 설명하는 거예요. 또한 언약의 의미를 설명하죠. 마치 율법처럼 그것을 지켜야 살고 지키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의 본질은 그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의 하나님은요, 그 언약의 본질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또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언약의 본질을 붙잡으셔서 신앙생활의 참된 본질을 붙잡으셔서 그래, 나는 본질을 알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점검하시고 그것 때문에 몸부림치는 삶이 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